진이 공주 병 갑시다. 응? 병 가자 진아. 응? 아휴, 아침에요 완전 일어나 보니까 막 엉망으로 해놨어요. 그래갖고 조금 전에 다 치우고 지금 병원에 이제 가려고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 어제는 제가 영상을 못 찍었어요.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제 아무것도 못 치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갖고 막 이제 막 싹 다 다 이 방 치우고 막 부엌 다 치우고 저 강아지들 있는 방에 막 다 치우고, 아 어제 막 너무 막 뭐라 우체국에 뭐라 챙겨주고 또 막 어저께 새끼들 왔다 갔다 그 한다고 좀 많이 그 하고, 아 집에 와가지고 막 길냥이들 밥 챙겨주고 막 어저께 막 열두 시 넘어가지고 들어오니까 막 너무 피곤해가지고 못 치고 잤더만 아침에 보니까 막 개판을 운전해놨네요. 지금 우리 막 제제부터 지금. 아유, 니는 우리 가고 난 다음에 조금 자라. 진아 갑시다. 응? 사료도 조금 전에 새거 이제 좀 줬더만은 조금 먹었네요. 진아 갑시다. 가요 가요. 음 가요. 아유, 밑에다가 오줌 어떻게 잘못 놓는지 막 오줌 요 바닥 있잖아요. 바닥에 막 오줌이 흘러나와가지고 엉망이고, 아, 나중에 이것도 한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오줌을 쌌는지. 그래갖고 지 몸에도 오줌 냄새 나는가 싶어갖고 내가 물티슈로 막 대충 다 닦았는데 모르겠어요. 아, 오줌을 안에 들어가고 싸야지. 어중간한 자세로 누니까 진아 이 오줌이 밑에 바닥에 전부 다 그댔는갑다. 나중에 이것도 한번 엄마가 와가지고 냄새 안 맡아보고 빨아야 되면 빨아야 되고, 내가 봤을 때는 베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지. 그자? 아휴, 네 몸에도 나중에 한번 보자. 냄새, 오줌 냄새 나는가 안 나는가. 응? 오줌 냄새 나는가 안 나는가 한번 볼 거야. 응? 눈 개심지리하게 떠가지고. 응? 우리 진이 아, 요즘은 병원 갈 때요. 막 가방 안에 막 들어가면 막 쿵쾅쿵쾅 막, 막 저를 막 왜 안에서 막 팍팍 발로 막 차고 있잖아요. 아, 말도 못합니다 지금. 그래가지고 막 밖에, 그러니까 지가 밖에 보려고 막 섰는지 막 안에서 막 쿵쿵 막 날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막 메고 가는데 뒤로 넘어질 정도로 완전 그 정도로 얘가 막 한 뭐 수시로 계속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갈 때 심하고 올 때는 주사 맞고 오면은 조금 덜하고, 아, 많이 좀 진이가 그래요. 제제야, 엄마 갔다 올게. 응? 또 봐라. 밤새도록 돌아다니고 얼마나 그렇게 했노. 아이고, 니는 우리 가고 난 다음에 좀 자라. 아이고, 자서 좋겠다. 엄마 누나 병원 갔다가 올게. 진이 공주 갑시다. 내가 엄마 가방 들고 와갖고 빨리 가자. 여러분, 제 병원 다녀오겠습니다.